그래서 선생님이 이랬어. 너 일어나 봐.
야,
대표님을 만났고 둘만 있으니까 아주 좋구만. 그래서 한숨 자고 가도 되겠어.
옛날에 제가 여기서 근무도 했었죠. 여기 아르세노 인천.
아니지. <laughs> 그렇지. 삼성자산운용 이거 남의 돈이라고 진짜 지들 돈 아니라고 이러면 되나?
상당히 심각한 문제야. 이게 ETF에서 편입 종목 이런 식으로 하는 건.
그러니까. 아, 이래서 ETF가 싫어 내가.
오늘 공연 뭔지는 알지?
호두 깎기 인형.
까기, 깎기.
깎기. 깎기.
까기 아니야?
까기. 호두 까기.
나는 이거를 전에 회사 다닐 때 내 바로 이 상사가 딸내미 숙제해달래서 PT를 해준 적도 있었어. <laughs> 호두 까기 인형 PT 발표에서 1등 했대, 내 걸로. <laughs> 근데 내 기억이 하나도 안 나, 무슨 내용인지.
막 뛰어왔네. 아, 힘들어.
근데 오늘 이거 공연 보면 기념으로 호두도 준대.
안 줘?
<laughs> 왜 안 속아? <laughs> 옛날엔 순진했잖아.
지금도 순진해. 너무 재밌었어요. 아, 너무 아름다워. 진짜 재밌네요. 이게 발레를 보고 싶다 보고 싶다 했는데 뮤지컬은 그래도 좀 보러 다녔는데 어릴 때 초등학교 다닐 때 국민학교 다닐 때 문화회관에서 한번 봤는데 그때는 언니들 장단지가 이만했었는데 자기야 나 여기서 찍어줘.
야, 그 언니들 뭐가 돼? 자.
자기야 이것도 이거.
<laughs> 황정민 걸로 봐야 되잖아.
황정민 다 매진된 거 아니야? 황정민 거는? 인형을 받았잖아. 그 꿈을 꾸잖아.
아, 아, 그치.
그 환상이야. 꿈속에서 이제 환상의 나라로 간 거야.
어,
근데 그 여자 주인공이 춤췄잖아. 남자 주인공이랑.
어,
그러니까 호두까기 인형이랑 해서 뭐 다 물리쳤지. 그 다음에 그 여자애가 자기를 그 어른 있잖아.
어, 어,
여자 주인공. 큰 어른. 남자 주인공, 여자 주인공 나오자.
어, 어.
아까 걔네.
그치, 어, 맞아.
그걸로 투영이 된 거예요. 호두까기 인형.
그렇지.
이게 그래.
아, 쉽구만요. <laughs> 발,
응, 내용은 그거예요. 아, 저 초등학교 다닐 때 그 무용반에 착출돼서 갔다가 <laughs> 그래서 선생님이 이랬어. 너 일어나 봐.
야, 착출이란 뜻은 하기 싫은데 끌려갔다는 거 아니야?
아니, 그 갑자기 뜬금없이 반을 돌아다니는 거야, 무용 선생님이.
어.
근데 제 키가 초등학교 때 이 키거든요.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딱 너 일어나 봐.
그때는 인재였구만요.
어, 너 일어나 봐. 그러더니 이게 나와보래. 이게 쭉 했더니 뭐 돌아보래. <laughs> 그래서 가서 막 했는데 엄마가 하지 마. 무용하지 마. 엄마가
발레리나들이 팔이 왜 이렇게 가늘어?
그냥 뼈다구만 나와.
어.
근데 송도에 존리 대표님이 그 존리의 부자학교 있잖아요. 여기 모임을 가지신다고 강의도 하신다고 해서 왔는데 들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여기 3층 맞아?
저기 써 있는데? You can do it?
써 있는데?
오. 야. 교장 선생님.
얼마 전에 모 신문 일간지하고 인터뷰를 했어요. 은퇴 관련해서. 이제 기사가 올라갔다고 기자님이 공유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서 봤는데 너무 충격적인 거예요. 근데 내용도 약간 좀 제가 얘기한 거랑 좀 틀리더라고요. 근데 뭐 전체적인 맥락은 맞는데, 그런데 저희 신랑도 홍보팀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신랑이랑 사보도 찍고 했었는데,
아, 그거 다 밝혀도 되나요?
아, 괜찮아요. 근데 그래도 사진 기자님이 찍어주셨는데, 와, 누가 댓글에 그렘린 닮았다고 썼더라고요. 세상에 태어나서 <laughs> 처음 들어봤어.
아, 근데 그램님 변신 전이겠죠.
기자님 그게 최선이었습니까? <laughs> 그래서 좀 그랬고, 댓글 중에 이런 아줌마들 때문에 문제다. 어? 근데 저는 은퇴를 한 거고, 그리고 제가 제 돈이 일을 하고 있잖아요.
Jjuap님이 주식 투자로 돈을 안 벌면은 그 자리에 외국 사람이 와서 또 벌어가는 거지.
그렇죠. 근데 그것도 또 중요하거든요. 또 다 너무 좋은 얘기만 했어도 그것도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고, 그리고 오늘은 존니의 부자학교 유튜브 채널 있잖아요. 거기에 보니까 송도 지점이 오픈 행사를 한다고 해서 그냥 같은 송도니까 구경을 한번 갔어요. 그래서 존리 대표님을 만났고, 뭐 어떻게 운영될 것 같은 거 보고, 그다음에 거기에 또 다과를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떡 맛있었어요. 최고. 3개인가 4개 가져와서 예, 뭐 하나씩 먹었는데 맛있었습니다.
제가 3개 도와드렸어.
그리고 확실히 존리 대표님도 저도 화면에서 볼 때는 되게 퉁퉁하시구나라고 생각했거든요.
떡맛집 일세.
의외로 되게 슬림하더라고요. 확실히 화면에 부어 보이는 건 있는 것 같아요. 구독자님도 한 분 뵀어요. 어쨌든 존리 대표님의 송도 지점 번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코스트코를 예전에 가다가 둘이 사니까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요새 마트들이 물건이 또 옛날하고 달라진 것 같고, 그리고 이마트 트레이더스도 또 멀리 가야 되는데 저번에 구월동 갔다 왔는데 모르겠어요. 첫날이라서 그런지 화장실이 너무 더럽더라고요. 그리고 고기 코너가 되게 작았었어요, 그때. 그래서 좀 이상하다 싶어서 코스트코를 한번 가려고 하는데 멤버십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멤버십 회원권을 싸게 할 수 있는 걸 판다고 해서 그것도 아껴보겠다고 지금 <laughs> 당근하러 왔습니다. 아유, 깔깔이, 깔깔이.
워커의 깔깔이.
네, 얼굴 추리닝. 왜 안 나와? 오, 됐다. 오, 이렇게 돼 있네. 골드스타 멤버. 이러면 되는 거야? 아무것도 없는데?
이 종이 쪼가리를 가면 회원권을 주는 거야.
이게 맞는 거예요?
<laughs> 모르겠어.
이거 코스트코 멤버십. 이게 초청장이래요.
그러니까 다 된다.
그래서 이거 가져가서 한 2만 원 할인해 주는 거야?
15,000원.
15,000원 할인해 준다고 합니다.
엘베 공동현관문을 여는데 뒤에서 맨 이상하게 못생긴 아저씨가 으유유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친했던 직원.
그러니까 예, 직원을 만났어요. 그래서 뭐 하는 거야? 딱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들어왔어요.
반갑네, 오래간만에 보니까.
응. 아, 근데 나 길거리에서 나 못 알아볼 것 같아. 나 못 알아봤어, 처음에.
그래?
처음에. 웬일이야? 이러고 쳐다보면서 누구야? 나 이 지금.
나름 전 직장에서 브레인이었어. 안 믿어지겠지만.
야, 우리 완전 잘못 온 거 아니냐, 지금?
나 몰라, 너 따라가는 거야.
아유, 씨발.
길이 없어.
나 미치겠네. 한 달에 한 번 오면 이제 한 달에 한 번은 와야 되겠다.
내가 보면 1년에 3번 오면 많이 오는 것 같아.
영종도 왔어요, 아침부터.
아, 그렇게 아침은 아니야.
찜질방. 아침 아니야? 찜질방 가려고 왔는데 밥을 먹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12시, 12.
게장백밥 먹으러 갔는데 만차더라고요. 벌써 이 시간에. 못 들어간다 그래서 다시 나와서 그냥.
화가 같아. 그러니까.
저희 같지 않아? 레지스탕스?
개체 봐라.
<laughs> 야, 레지스탕스 같지 않아? 또 미카도 스시 왔어요.
먹고 들어가셔. 잘 드셔보시죠.
광어 싹 다 갖고 왔습니다. 내기도로 핸드롤. 이게 맛있대. 이거랑 이거. 맛있어 보인다. 생강이 안 왔어. 먹어볼게. 와규 먹을래? 문과 자리라서 오늘 날씨가 추운가 봐요.
가게를 너무 춥게 해줬어.
먹는 게 너무 추워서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너 추위에 약한 생명체잖아.
그냥 요기만 했어요, 요기만. 그럼 자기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아, 나 또 소상공인을 위해서.
반값 점심 특선. 오늘 화요일이라, 아, 우거지 해장국이네.
나 우거지 해장국 매니아인데.
나도 우거지 해장국 좋아하는데. 아쉽네.
아쉬워. 아, 큰 실수했네.
큰 실수했네, 그래.
아,
나 우거지 좋아하는데.
나 얼굴도 우거지상이야. <laughs> 이게 뭐야 이거?
<laughs> 부츠 먹고 슬리퍼를 갈아 신었어. 아니, 여기 스파 신발장에 부츠가 안 들어간다 그래서 내가 어제 알아봤잖아.
지난번에 그 부츠.
준비성. 이거 회사에서 몇 년을 신은 거야. 찢어져갖고 꼬맸어. 6, 7년을 신은 거 같아.
하는 거야?
상품을 선택하신 후
여기.
이거 연륙교
카드 또는 현금 결제 버튼을 꼭 눌러주.
응. 요새 할인한대요.
상품을 선택하셨습니다.
요. 찜질복. 찜질복.
상품을 선택하셨습니다.
결제, 카드 결제.
아, 근데 평일이라 사람 없을 줄 알았거든요? 사람 너무 많다.
이게 할인을 해서 그래.
네, 그래서 그런가?
아, 할인해서 그래.
아, 발이 지압이 되는 것 같아.
아, 지압이야. 야,
야, 계단이 가파라.
시작부터 이거 뭐하는 짓이야.
그러니까.
핀란드 사우나 무료 체험 지금 하래.
어? 가자, 그럼.
하자.
매점에서 얘기해야 돼?
그렇지 않을까? 1,000원이래. 오락 한 번 하는데.
아우, 비싸다.
아, 따뜻해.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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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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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왜 이렇게 뜨거워, 씨. 아, 뜨거. 여기 물 나오는데 더 뜨거워.
아, 거기 뜨거운 물이 나오는구나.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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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거봐, 거봐. <laughs> 거기가 뜨겁다니까.
아, 물 나오는 구멍이 뜨겁네.
물 나온 구멍이 뜨거워.
여기 하트. Listen to my.
응. 청라 스타필드는 언제 완공이야?
좋네. 모르겠는데.
거기 완공되면 거기 일빠 따러 가야지.
사람이 아무도 안 들어와. 야, 이거 전세 냈다.
이게 날씨가 추우니까 여기가 바깥이잖아.
아.
이제 봄, 가을 되면 이거만 치우겠지, 이거.
오, 뜨거운 물 계속 나온다, 여기. 장난 아니다.
응. 전 나가겠습니다.
야, 삼성전자가 왜 폭등했는지 찾아냈어.
뭔데?
권강감님이 팔았어. <laughs> 전에.
<laughs>
그분 팔면 올라간다고 본인이 그러더니. 찜질방 들어온 지 한 5분. 덕시 나갔어, 왜? 좀만 누워있자.
바닥이 딱딱해서 어떻게 누워있어?
아니, 괜찮아. 누워있어.
나무 베개? 아, 뜨뜻하다.
사람이 아무도 없어.
여기 위에는 황토고 저거는 게르 원적외선이고
게르마늄 원적외선 음이온 황토. 좋은 거 다 갖다 왔어. <laughs>
<laughs> 여기가 온도가 낮아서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
아,
여기 29도예요.
진짜 꿀 정보 하나 알려드려야지. 인천대교 통행요금이 반 이상 할인돼서 이제 싸졌어.
응. 이제 옛날에 너무 비쌌지. 4,500원? 4,000원?
하여튼 꽤 비쌌지.
네, 근데 지금 오다 보니까 2,000원이더라고요.
5000.
근데 찜질방이 영종도 이거 말고 또 있지 않아?
몇 개 있을 거야. 이게 공항 가는 분들은 여기서 자거나 가지.
그 센텀시티잖아, 부산. 거기에 있는 찜질방이 좋은 것 같아.
거긴 레전드야, 옛날부터.
그치?
근데 거긴 잠을 못 자.
그치? 이쪽은 돼. <laughs> 이쪽 팔에 힘이 없어. 아!
땀 좀 내봐.
여기 뭐 텐트 쳐놨다?
그치, 밀어.
안 돼. <laughs> 야, 꼼짝도 안 하는데. 야, 안 되겠어. 야, 너무 빡세. 너 해봐.
알았어.
아, 여기도 찜질방이네. 아이고, 뜨거워. 아.
야, 우리 절로 들어가자. 저기 있다.
가, 따라갈게.
선생님, 유튜브 안 찍나요?
아.
<laughs> 신음소리 내면 이상해.
아, 그래.
줄만 있으니까 아주 좋구만. 여기서 한숨 자고 가도 되겠어.
아, 이렇게 큰 텐트에 들어와 있게 해놨어, 어떻게? 여기 젊은 애들이 혈기를 못 참고 남녀간에 그런 걸 하면 어떡해?
정신 제대로 박혀 있으면 안 하겠지.
아니, 가끔 신문에 나오잖아.
아니, 문 닫고 해도 상관없지 뭐.
<laughs> 아, 상관없는 건가요?
얼굴 이상해?
아니죠. 오늘도 주가가 역대 최고가인데 한 말씀 해주시죠.
이러지. 역대 최고가인데 삼성이랑 하이닉스 가진 분들이 제일 좋겠지. 내 거는 그냥 그래. 그래도 옛날보다 많이 올라긴 했는데. 자기 퇴직한 지 지금 1년 된 거 아니야.
1년 한 몇 달 됐지.
그리고 자기 퇴직금하고 내 퇴직금 넣어서 두 배 조금 넘었지.
2배 됐지. 배당까지 하면은 한 3배?
그래, 그 정도면 됐지 뭐. 근데 이제 배당 받은 건 이제 다 써서 없고. 우리 어릴 땐 이런 거 없었는데.
나 어릴 때 스카이콩콩 사줬어, 엄마. <laughs>
탈 수가 없어. 85도야.
전통 불가마. 여기도 있는데?
내가 자기가 있잖아. 너보다 늦게 나왔잖아. 귀가 멍멍해. 귀가 안 들려. 살 것 같아. 없어요. 코스트코 떡볶이 먹을까? 어묵이랑?
저녁은 그걸로 때우자.
응.
떡볶이랑 어묵탕. 오케이, 오케이.
괜찮지?
어. 떡볶이랑 어묵탕이랑 피자랑 콜라랑. <laughs> 너무 많은데?